미국 상무부가 17일 중국산 고순도 흑연에 93.5%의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는 예비 결정을 내렸습니다. 기존 관세와 합쳐 실질 관세율은 160%에 달해 사실상 중국산 흑연 수입을 차단하는 조치입니다. 최종 결정은 오는 12월 5일 예정입니다. 흑연은 전기차 배터리 음극재의 핵심 원료로 중국이 전 세계 천연흑연 생산의 77%, 합성흑연 생산의 95% 이상을 독점하고 있습니다. 한국도 흑연 수입량의 60에서 90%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어 공급망 차질이 심각하게 우려됩니다. 이번 조치로 미국 내 배터리 공장을 운영하는 LG에너지솔루션, SK온, 삼성 SDI 등 한국 배터리 업체들이 직접적인 타격을 받을 전망입니다. 전문가들은 흑연 가격 상승으로 전기차 가격이 $1,000 이상 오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국내 배터리 업계는 이미 올 상반기 실적 부진과 적자 누적에 시달리고 있어 추가 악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. 배터리 업체들은 호주 실라, 미국 웨스트워터 리소스 등과 흑연 공급 협약을 체결하며 공급망 다변화에 나서고 있습니다.